주간의 종려주일이고요. 이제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자가에 대한 설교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이제 십자가에 대한 설교를 전하기 전에 오늘 사도 바울의 말처럼 이제 사도 바울은 소위 십자가가 예수님이 가장 좋은 분이다라는 걸 전도했고 또 전했던 복음을 전했던 자입니다. 자고로 추천을 하고 권하는 일은 이제 상대방의 마음을 사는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려면 좋은 걸 말해야 하고 또 가장 좋은 걸 어떻게 보면 또 부풀려서라도 자랑하고 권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이제 붙잡아야 하는 거잖아요. 그럼 과연 이 당시에 십자가는 좋은 것이었을까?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그 부분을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방인들에게 십자가란 어떤 거였는지 나누어 볼 텐데요. 이제는 거의 모든 사람이 알고 있듯이 십자가는 액세서리에 사용되는 문양이기 이전에 본래 하나의 처형 도구로서 어마어마한 고통과 함께 목숨을 앗아가는 사형 집행의 도구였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신 내용이겠지만 십자가에 달리면 손바닥에 못을 박는 걸로는 몸무게를 지탱할 수 없기 때문에 손목에 못을 박아야 했다라는 것도 많이 알려져 있고요. 매달린 몸은 점점 구부러져서 결국 숨을 쉬지 못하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죽음을 맞게 되는 끔찍한 형벌이 바로 십자가형이었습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당시 십자가형은 죄수에게 극한의 고통을 주었던 감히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십자가형의 초점은 단순히 고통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픈 게 전부란 말은 아니죠. 물론 육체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지만 단순히 통증의 문제였다면 오늘 본문의 바울의 말처럼 십자가와 십자가에 달린 구원자의 소식은 이방인들에게 미련하다고 어리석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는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먼저 오늘 본문 18절과 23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18절을 읽고요. 여러분이 23절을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8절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본문에서처럼 이방인에게 십자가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해 십자가에 달린 구원자에 대한 소식은 어리석은 소리로 들렸을 겁니다. 마치 설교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언가를 추천하고 권하는 일과는 거리가 있는 표현들이 분명했죠. 물론 이제 단순히 예수님을 추천한다라는 정도를 넘어서 그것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십자가에 대한 내용은 무겁고 또 말도 안 되는 내용이었을 겁니다. 십자가에 달린 구원자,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이라는 개념 말이죠.
당시 사회에는 특별히 그리스 로마 문화권에 살던 사람들에게는 십자가 처형이 가지는 좀 남다른 의미가 있었습니다. 먼저 예수님 당시에 그리스 로마 문화권에 사용되는 일반적인 욕 중에 하나가 십자가에 달릴 놈이라는 욕이었다고 해요. 이건 제가 순화한 표현이고요. 십자가에서 이렇게 죽어라 이런 표현이었다고 합니다. 네. 이런 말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대충 십자가가 가지는 당시 어떤 의미로 십자가가 쓰였고 사람들이 십자가를 인식했는지를 살짝 엿볼 수 있는데요. 십자가형은 본래 로마가 만든 형벌은 아니라고 합니다. 가장 오래된 기록에는 페르시아 시대 때부터 사용되었다는 기록이 있고요. 학자들에 따라서는 나무에 매달아 놓고 죽이는 형식이기에 그 전에 아시리아 시대에서부터 유래했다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연구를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십자가형이 그만큼 오래된 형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오래됐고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사람들한테 쓰였던 그런 형벌이라는 건데요. 이 말은 이 형벌이 그만큼 죄수에게 그리고 형 집행을 지켜보는 백성들에게 효과적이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효과가 있으니까 오래 썼다는 얘기겠죠. 범죄자를 잡고 법 질서를 세우는 일에 그만큼 큰 좋은 뛰어난 효과가 있었던 게 십자가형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법 질서를 세운다라는 말에서 좀 집중해보고자 하는데요. 각자 머릿속에 십자가에 달린 죄수와 그걸 보고 있는 수많은 군중의 모습을 그려봅시다. 본래 십자가형을 받는 죄수는 옷을 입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보던 예수님의 그림과는 다르게 우리가 예수님의 그림을 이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상상하면 흰색 옷을 이렇게 입고 계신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본래 일반적으로 십자가형은 옷을 다 벗은 상태에서 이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발가벗겨진 채로 십자가형 전에는 이제 집행자가 원하는 만큼 죄수를 때릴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됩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이미 사람 취급을 하지 않는 거죠. 때리는 것도 마음껏 때릴 수 있고 마음껏 조롱하고 또 희롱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나체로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되어서 나무에 매달리고 또 그걸 사람들이 지켜보게 되는 상황. 거기에 십자가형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만, 그러니까 광장이나 높은 언덕, 범행 장소 등 사람이 모일 만한 곳에서만 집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골고다 언덕, 즉 높은 곳 사람들이 모두 보는 곳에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걸 기억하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전시 효과가 있는 거죠. 이렇게 로마에 대항하면 이런 꼴을 당하게 될 거다라는 거 말이죠. 모두가 두려워하는 십자가의 의미, 곧 당시 문화 가운데 십자가 형벌이 주는 최고의 공포는 바로 수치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에는 여러 종류의 끔찍하고 잔혹한 형벌이 존재했는데요. 예를 들어 이제 굶주린 맹수의 밥이 되거나 이제 다른 양가죽을 쓰고 들어가서 맹수의 밥이 되거나 황소 모양 동상에 들어가서 이제 그 동상에 불을 때워 사람을 죽이는 등의 굉장히 잔혹한 형벌들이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당시에 십자가형을 가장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십자가형이 가장 끔찍하고 고통스럽다고 생각했던 이유에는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던 로마 사회의 문화에서 가장 치욕스러운 인간의 존엄성을 모조리 앗아가는 형벌이 바로 십자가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십자가형은 로마인들에게는 집행된 적이 거의 없고 대부분 노예나 전쟁포로 이방인, 그리고 로마인들이 볼 때 야만인이라 여겨지는 그런 범죄자들한테만 집행됐다고 해요. 그런 형을 예수님께서 받으신 겁니다. 네. 흥미로운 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그래서 십자가형에 대한 가장 자세한 기록은 사실 로마의 다른 문헌들보다 성경이 가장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문인들조차 이 십자가라는 걸 기록하는 걸 굉장히 좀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좀 치욕적으로 여겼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적어야 하나? 좀 그런 맥락이라 십자가에 대한 기록, 이렇게 저희가 복음서에서 보는 것처럼 못이 박히고 이렇게 매달리고 이런 자세한 기록들은 사실 다른 로마의 어떤 문서에도 많이 드러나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십자가에 대한 가장 정확한 기록은 성경에 있다고 할 수 있죠. 예수님이 당하신 그 십자가 말이죠. 이제 본문으로 돌아올 텐데요. 본문 속 고린도 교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한 상황이었지만 그 전에 그들 역시 예수님에 대해 처음 들었을 때 얼마나 어이가 없었을까요? 당시 사회에는 신화가 지배하던 사회였습니다. 영웅, 신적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그들을 향한 숭배가 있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생각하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유대교 배경이 없었던 그리스 로마 문화권의 사람들에게는 예수님 역시 이방인들에게는 그런 신의 아들로서, 아마 이방인들의 입장에서는, 로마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반인반신 혹은 영웅적인 인물로 이해됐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영웅적 인물인데 왜 십자가를, 일반 사람도 안 지는, 로마의 시민도 안 지는 십자가를 영웅이라고 얘기하는, 아니 구원자라고 얘기하는 존재가 왜 지어야만 했을까 하고 말이죠. 자신들의 평소 사고 속에서 그리스 로마 신화를 빗대어 신적 존재를 생각했을 테니 당연히 이들은 예수님을 이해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여기서부터 바울이 말했듯 이방인들은 복음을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이며 바울을 미친 사람으로 여겼을 게 분명합니다. 누가 그렇게 인간 취급도 받지 못한 사람을 신의 아들이요 구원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심지어 그들이 믿는 신화 속에서도 죽음을 맞이한 신적 인물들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들. 근데 그 당시 사람들도 자기네들이 믿고 이해했던 사고의 바탕이 됐던 그리스 로마 문화권 내에서 죽은 신이 분명히 존재했기에 예수님이 그런 존재인가? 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다만 그곳에 십자가는 없었던 거죠. 여러분이 잘 아는 헤라클레스 아시죠? 헤라클레스. 네. 헤라클레스는 당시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 신적 인물, 신의 아들의 표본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헤라클레스의 신화에서는 헤라클레스 스스로 신전의 제물로 장렬히 최후를 맞이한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최후를 맞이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는 소설이고 당시 사람들도 이 신화가 사실이라고 숭배하기보다는 그냥 신화로 여기며 이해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겁니다. 무언가 대단한 인물을 전하고 싶으면 그만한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정말 대단한 분이라면 그런 대단한 서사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전해야지 왜 십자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하고 이방인들은 십자가를 미련하다고 여겼을 것이며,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지혜는 그것을 능가했다는 거죠. 아니면 그에 맞는 어떤 우러러 볼 만한 명예롭고 고귀한 무언가가 있어야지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일 텐데 라고 이방인들은 생각했지만, 십자가가 어떻게 보면 진실인 이유는, 십자가가 명백한 사실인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가감없이 숨김없이 바울은 기독교는 십자가를 전했거든요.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는 그와는 정반대였습니다. 신적 인간의 고귀함은커녕 인간으로서의 존엄도 지켜지지 못한 죽음을 맞이한 구원자의 모습이었죠. 로마 사람들에게 십자가가 어떤 의미였는지 알 수 있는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키케로라는 로마의 유명한 철학자이며 정치가는 십자가를 두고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자가라는 단어 자체가 로마 시민들에게서 그의 생각이나 눈이나 귀에서조차 아주 제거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단지 십자가형의 실제적인 집행뿐만 아니라 그것의 언급마저도 로마 시민과 자유인에게는 합당치 않은 것이기 때문이다. 이게 이제 키케로라는 유명한 로마의 철학자가 했던 말입니다. 이렇게 이런 대우를 받은 구원자, 이런 대우를 받은 하나님이라니, 어떻게 보면 사람들은 바울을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그의 아들을, 하나님을 그렇게 십자가에 내주셨는지, 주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십자가에 순종하셨는지 말입니다. 네, 이런 십자가, 이런 구원자, 세상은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지혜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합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보고 교회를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 주일날, 아니 일요일이죠. 일요일날 그렇게 시간을 쓰는 것들을 이해하지 못할 수 있는데요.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또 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이 알지 못하는 지혜이며 십자가의 진리라는 걸 우리 붙들고 나아가면서 함께 예배했으면 합니다.
이방인에게 십자가는 이렇게 치욕스럽고 수치스러운 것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유대인에게 십자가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들은 로마의 사고방식을 따르던 이들이 아니었으니 십자가를 두고 수치스러움이나 불편함과 같은 감정을 떠올릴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에게 십자가형은 어찌 보면 로마인들에게보다 더 끔찍한 의미를 담고 있는 형벌이었습니다. 말씀 한 구절 볼 텐데요. 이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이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단번에 이해가 될 겁니다. 신명기 21장 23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유대인들에게 십자가의 의미는 나무에 달려 죽고 시체가 매달아지는 그런 행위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는 상징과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유대인들 역시 거부했고 유대인들은 복음을 두고 거리끼는 것으로 여겼던 겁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받으신 십자가 사건은 인간으로서의 존엄이 버려진 극도의 수치스러움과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고통을 의미합니다. 주님이 받으신 십자가 형벌은 이처럼 단순히 몸의 극심한 고통의 차원을 넘어서 사람으로서 마땅히 존중받아야 할 존엄성이 훼손되고 수치와 멸시를 온몸으로 감당하신 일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왜 이런 고통을 당하셔야 했을까요? 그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이해대로라면 주님께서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왜 그래야만 하셨을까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곧 정의의 하나님께서는 죄와 함께 계실 수 없는 분위기에 우리가 죄인이라면 하나님께 우리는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죄를 모두 해결해 주셨기에 우리는 지금 하나님과 화목된, 회복된 관계 가운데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거지요. 이러한 고통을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드리는 예배가 이렇게 무겁고 또 철저한 하나님의 사랑 앞에 놓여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기에 예배로 부르셨고 우리의 예배는 그저 우리가 자유롭게 드릴 수 있으면 드리고 오늘은 쉬고 싶으니까 쉬고 혹은 오늘은 가고 싶지 않으니까 가지 않고 오늘은 기분 좋으니까 가고 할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어떤 문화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당하신 십자가의 고통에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그 안에 담겨 있음을 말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그분의 지혜와 능력 말이죠. 우리는 또 이 부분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그렇게 큰 치욕과 수치를 안겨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셨던 걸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더 자세하게 표현하자면 우리와 함께 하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존재이기에 예수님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넘기시고 예수님께서 대신 그 죄를 감당하시고 우리는 부끄럽게도 그 은혜에 따라 우리는 깨끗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인이 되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죠. 하나님 우리와 이렇게까지나 함께 하길 원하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 마음으로 기억했으면 합니다. 죄를 엄하게 벌하시지만 동시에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주님은 완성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사랑하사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의 고통으로 대신 몰아넣으셨고 우리가 살게 된 거죠. 오늘 우리가 이 교회에 주님 앞에 나오게 된 데에는 주님의 십자가 희생이 있었음을, 그 큰 사랑이 있었음을 우리는 마음에 새겼으면 합니다. 교회를 사랑해야 하는 이유, 예배를 사랑해야 하는 이유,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교회는 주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이며 우리의 예배는 주님께서 피값으로 허락하신 예배이기에, 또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우리 옆에 있는 귀한 공동체는 주님께서 피값으로 산 생명이기에 우리는 교회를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을 또 이 예배를 사모하고 또 지켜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 텐데요. 오늘은 이 말씀을 함께 읽으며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네, 역시 제가 하면 진짜 빨리 끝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은 평소보다 한 페이지 더 준비했는데 비슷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말씀을 함께 읽으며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의 1세기 십자가의 그 의미를 돌아보며 다시금 생각해 봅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수치와 치욕의 십자가를 감당하시고 하나님에게 버림받는 그 고통까지 감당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사랑하시는지 우리 알 수 없으나 이제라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돌려놓습니다. 오직 주님을 우리도 더 많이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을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삼고 살게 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우리의 이 생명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와 예배를 온전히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른 그 무엇보다 이 교회와 예배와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이 공동체를, 남사보배로운 교회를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예배자 모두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